네, 안녕하세요. 꼼짝이에요. 네. 자, 옆에 게스트가 계신데 안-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질문 게스트입니다. 자, 원래 아니, 아니, 아무튼 현재 울진에 나와 있어요. 제가 게스트분과 함께. 근데 제가 미션이 있었거든요. 지금 해봤단 말이에요. 한번. 근데 너무 어려워서 질겜 하겠습니다. 네, 게스트분,
네.
네, 질문 하, 하고 싶은 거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이 스나이퍼를 써볼 건데요. 네, 켜볼게요. 이거, 이게 그 픽셀 스나이퍼여서 소리가 신기합니다. 신기하죠? 네.
와우. 전기톱이에요?
네, 전기톱인데 그 스킨 낀 거예요, 이것도. 어, 제가 죽었네요. 네. 음, 빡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영롱하네. 와, 샌드위치. 와, 고기 샌드위치. 와. 와우. 판타스틱 베이비. 게스트분이 환하게 웃네요. 요즘 유행 못 참잖아요.
무기가 계속 바뀝니다.
네, 이건, 이건 무기를 설정할 수도 있고, 보조, 어, 그, 본무기, 보조무기, 저 격억을 당했네요. 아무튼, 유틸리티와 근접무기가 있어요.
샌드위치.
고기 샌드위치입니다.
이 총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스킨 낀 건데, 어우. 이 권총 사기예요, 여러분.
아까 근거리 미션보다 더 잘하시네요.
아, <clears throat> 당연히 좋은 무기를 쓰니까.
다음에 근거리 미션도 한번 시도해 보시죠.
네. 다음에 미션 들어오는 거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어, 저, 저, 살려주세요. 섬광을 쏴. 어, 왜 내가 맞지? 자. 어, 아니, 어, 안 속네요. 카타나는 반사할 수 있거든요. 특수 공격으로.
음,
네, 제가 죽었고요. 저도 이 점사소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카타나는 소리가, 반사 소리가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속일 수 있습니다.
음, 어, 음,
속는 사람이 있어요, 꽤. 이렇게 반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
점사소총이 굉장히 사기예요. 비슷하나요?
네.
저, 저는 속아요, 저도. 어? 어, 네. 네, 오 퍼센트네요, 네. 무시합니다. 네, 이겼습니다. 네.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막판인데요. 저 이거 하고 잘 거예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자야 돼요. 네, 게스트분이 네, 힘들다고 잠을 주무신다고 합니다. 네, 조용히 해봐요. 이렇게 뻥이에요. 솔직히 우주 알피지 못 참아요. 어때요? 멋있죠? 어, 헤드. 나이스. 알피지가 요즘 너무 사기예요. 여러분 이거 속지 마세요. 이거 스킨 예쁜데요. 약간 로, 총이 루렉이에요. 약간 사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근데 괜히 비싸기만 해요, 이거. 차라리 알피지 스킨 사세요. 얘가 훨씬 훨씬 싸요.
어? 그러면 빡겜을 하겠습니다. 활, 새총, 무중사대 스트레스. 여기다 깔고요. 여기다 깔면은 백 퍼센트 한번 걸려요. 나이스, 한번 걸렸네요. 안 걸렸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방금 파도 소리 들려요? 바다랑 되게 가까운데 여기가. 탁! 왜 안 걸리지? 아. 잘하네요. 알겠습니다. 와우! 이래, 이 맛에 지뢰합니다, 여러분. 오지 스킨 또 뽑았어요. 소리가 맛있어요, 얘가. 또 졌어요, 얘가. 새총으로. 네, 너무 아쉬워요. 네, 여기까지 영상 본 분들은 구독, 좋아요 조금만 해주시고요. 네, 해주시고요. 네. 아, 한 판 반만 할게요. 한 판 반만 하고 탈주할게요. 네, 돌아왔고요. 네, 돌아왔어요, 여러분. 와타시와 키타. 제가 돌아왔던 뜻이고요. 여러분, 이거 습관이죠. 전세소총 쓸 때 한 번만, 한 번만 눌러도 세 발 나가는데 무조건 세 번 싹 다 꾹 누르고 있는 거 알죠? 왜 모른다고요? 이게 이 스킨의 이름은 싱귤래리티고요. 레러티가 레러이고요.
오오오오 오. 요즘 초보들 사이에서 어 뭐야 샷건이 굉장히 유행해요. 네, 네, 클래식 조합으로. 네, 반만 하는 건 좀 아쉬우니까. 설마 teabagging을 하는 건 아니겠죠? 아, 안 하네요. 여기서 teabagging을 뭔가 하시는 분들인데 이게 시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물을 이렇게 폈다 뺐다 폈다 앉았다 하는 거 하는 거 아니면 그 시체 자리에 총을 쏘는 걸 말해요. 크흠. 네. 두 판만 더, 아니 세 판만, 딱 세 판만 더 할게요. <laughs> 아, 십 분 이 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와우. 한 판 했고요. 숨참 골랐다. 어. 딱, 원, 발. 어, 맞췄다. 나이스. 네, 이백 데미지 순식간에 입혀버려서 이겼어요. 마지막입니다. 버블티 맛있겠어요. 네, 여러분, 아, 여러분, 제가 울진 왔잖아요. 곱창을 먹고 싶어요. 대창 먹을까요? 곱창 먹을까요? 네, 댓글이고. 네, 진짜 찐막, 찐막 할게요. <laughs> 게스트 웃고 계시는데.
와우! 이겼습니다, 여러분. Wow, unbelievable. 네, 게스트 못 웃고 있고요. 팔십팔 렙, 팔 렙 된 꼼짝 디노가 아니라 라이노. 네, 라이노고요. 안녕히 계세요.